자표준 대구 노래자랑 룰 소개해주세요. 네. 자 참가인은 총 10명이고요. 노래방을 이용해서 점수가 가장 높게 나온 한분에게 우승 상금 100만 원을 드립니다. 오, 혹시나 떨어지면 어쩝니까? 자 떨어져도 괜찮습니다. 경품이요 아주 무지막지하게 많이 준비돼 있어요. 프리미엄 항우구인 세트 무려 2개, 두 2개. 두 자 이제 신나고 즐겁게 달려볼까요? 좋습니다. 자 함양이 왔으니까 첫 번째 네. 만날 분 함양분 먼저 한번 저희가 받아보죠. 좋아요. 자손 한번 들어주시고. 자 우리 저쪽. 왼쪽, 자 양손 양손 지금 막흔드시는 왼쪽, 우리 왼쪽부터. 저기 뒤에 누님들. 자, 네 누님 자, 먼저. 자 손만 흔들어주세요. 네, 준비 시작. 산산이 부서진. 이름이요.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. 오 어, 좋습니다. 자 그리고 함양분 더 손들어주세요. 바로 옆에 분예 만세하신 분또 한번 들어보시죠. 우리 어머니 선글라스 어머니. 좋습니다 만세. 시작 나는요 함양의 사랑의 나무꾼. 오 좋아요. 자 여기까지 보류. 한 오, 한두 분만저 저희가 더 들어보죠. 이옆 남성분도 있었죠, 방금. 예. 바로 한번 듣고 저희가 뽑을까요? 좋아요. 아버님, 시작. 포도를 가지 꼭꼭 보내 노라고. 여기까지! 야, 야 멋진 아, 노래. 긍이 엄청나신 것 같아요. 다 실력자예요. 클라스입니다. 첫 번째. 첫 번째 모집분 축하드립니다. 나무꾼! 야, 우리 나무꾼도 님 올라오세요. 목소리가 그래도 노래방 점수에 잘 나올 목소리였어요. 네. 자 앞에 보시고 자기 소개해 주세요. 네, 저는 함양 교산리에 살고 있는 박선희입니다. 박선희님. 반갑습니다. 선희님 흥이 엄청나신데 맞아요. 혹시 직업이 나무꾼이세요? 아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함양의 나무꾼 갱로무당의 최종 강사입니다. 체조 강사. 강사님, 야 체조를 하시는 강사세요? 그럼 간단하게 한 5초만 체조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? 어떤 체조인가요? 긴장도 그... 좀 푸는 겸, 그럼 저 따라 예. 해주세요. 예? 예, 자. 나는 야밤양에 시구 따라해 나무꾼. 오, 좋다. 좋다, 좋다, 따라하기 너무 좋다. 너무 쉬운데요? 그러면 첫 번째 부르실 노래 어떤 노래죠? 어, 나붓고 나겠습니다. 좋습니다. 첫 번째 무대부터 자, 100점! 100점 갑니다. 야! 97.173! 야. 야, 이렇게 해서 지금 1등입니다. 왕의 자리 보시겠습니다. 야! 자, 바로 보시겠습니다. 자, 현재까지 1등입니다. 100만 원의 주인공이에요.